난이도 차이가 아무래도. 이게 뭐야? 세트를 벗고네요. 세트를 벗고 통탄이랑 안보의 자랑거리 분쇄네. 소용돌이가 없는 분쇄 야만이네요. 소용돌이가 없는 분쇄 야만. 선조의 귀환도 없고. 이거는 왜 차고 있는 거야? 원시고대는. 악몽 빌드구만. 악몽 분쇄네요. 이거 한번 가봅시다. 일단은 정렙이 686, 생명력이 50만이네요. 고통받는 자의 파멸, 갇힌 자의 파멸, 꿈의 유산. 헬퍼 설정은 1번은 100, 2번도 100. 그냥 200씩 넣으면 되겠다. 200씩 넣고 3번은 10만, 4번도 100. 200을 넣고.
김기수님 구독 감사합니다.
김기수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출발합니다. 고고. 이런 것도 한 번에 깨줘야지. 그죠? <laughs> 눈동자를 잘 이용해줘야 돼. 기사단은 있잖아요. 눈동자를 잘 이용해주고, 비전은 아프니까 피해주고, 그리고 저 나무들이 이렇게 묶는 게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무 묶는 거 조심하시고요. 돼지 폭탄도 조심하시고, 분쇄는 두 번씩 긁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씩. <laughs> 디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광분 때문에 마우스 좌클릭 있잖아요. 이거는 5stack 계속 유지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마우스 좌클릭은 5stack 계속 유지해주면서 두 번씩 긁어주시면 됩니다. 얘는 너무 아픈데? 너무 아픈데? 괜찮아요. 한 번 죽는 거는 괜찮아. 한 번 죽는 건 괜찮아요.
구슬 먹고 이동.
반용섭님 구독 감사합니다.
오케이. 반용섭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 이거 할 동안 잠깐만 소통 좀 안 하면서 할게요. 이거 한 번에 깨야 되니까 잠깐만, 네, 이따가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것도 시원하게 한 번에 깨줘야죠. 하하하하. 무적이니까 빠르게 이동하면서. 왠지 왼쪽 위로 가면은 길이 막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죠? 마치 누가 보면은 두 번째 판인 것처럼 길을 굉장히 잘 찾죠. 누가 보면 진짜 두 번째 판인 줄 알 것 같아요. 5stack 유지해주면서 이동. 문이 안 열려. 그죠? 길 기가 막히게 잘 찾죠? 이봐. 두 번째 판이었으면 여기를 안 왔을 텐데, 그죠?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여유 있어. 괜찮아. 와, 박치기가 엄청 아프구나. 99%. 와, 여기서 안 나온다고? 나왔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클리어했습니다. 오늘 화요일이어가지고, 네, 도전균열 갱신이 됐습니다. 이렇게 클리어하시면 될 것 같아요.